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그래피티스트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티비 우먼에게 아기가 생겼다고?
오늘은 사랑하는 tv우먼에게 아기가 생겼어. 허헉, 진짜? 자, 오늘은 얼마나 재밌을지 한번 지켜봐 달라고. 우와, tv우먼 배 괜찮아? 자, 빨리 의사 선생님을 만나러 가자고. 안녕하세요. 아기가 곧 나올 것 같아요.
Okay.
tv우먼, 너무 걱정하지 마. 초음파 사진부터 찍어보자고. 우와, 애기가 보인다. 선생님, 애기 상태가 어떤가요?
아기가 아주 건강하답니다.
Oh yeah, nice. <laughs> 그리하여 티비우먼은 건강한 아기를 낳았답니다. 야호, 아기가 생겼다. 기쁘게도 나랑 똑 닮은 아들이라고. 어, 애기야 어디가? 찾기는 위험하다고.
누구 닮아서 이렇게 개구쟁이인 거야?
그래서 우리는 아기랑 같이 호텔에 왔답니다. 야야, 애기야, 천천히 가. 넘어진다고. 자, 그럼 우리 방을 공개할게요.
방이 짱짱 좋아.
아유, 부끄부끄. 애기야, 너도 마음에 들지? 고양이도 있네. <laughs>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시원한 생과일 주스부터 한잔 하라고.
우와, 맛있다.
애기야, 너도 마셔. 어디 갔어? 야야, 마시라고. 뭐해? 빨리 마셔. 아유, 잘 마시네.
또 줘, 또 줘.
아니, 얼마나 마시려고 하는 거야? 자, 자, 이제 여기로 따라오라고. 여기 방향으로 갈 거야. 여기 위로 올라가면 짜잔! 개인 풀장이라고. 어때 어때? 마음에 들어?
우와, 멋지다.
애기랑 수영장에서 재밌게 놀아보자구. 나도 그럼 몸을 담궈볼까? 우와, <laughs> 옷을 다 입고 이렇게 들어온다고? 재밌게 띄워줄게. 헉헉, 애기야 괜찮아? 애기가 다친 거 아니야? 애기야, 우리 아가 괜찮은 거지? <laughs> 이 녀석 아주 건강하구만. 어, 뭐지? 으악, 스키비디 토일렛이다! 아! 어, 뭐야? 갇혔잖아?
너무 걱정하지 마. 우리는 탈출할 수 있을 거야.
우와, 이게 뭐야? 완전 탈출맵이잖아. 저 녀석이 최종 보스인가?
좋아, 그럼 출발! 뭐야 이 드럼 세탁기는?
꺼져!
어, 애기야 위험해! 뭐해? 오, 잘하는데? 으악, 불을 어떡하지?
내가 애기를 들고 뛰어볼게.
조심, 조심해! 우와, 성공! 나도 점프! 아싸! <laughs> 잘한다! 여기 레이저 조심해! 애기 먼저 넘겨봐! 그렇지! <laughs> 조심해 tv우먼! 수구리! 점프! 우와, 위험하다. 애기야, 이리 오렴. 애기는 안전하게 내가 데리고 오지. 아싸, 성공. 애기 데리고 조심히 와, tv우먼. 뭐야, spider toilet? 발차기.
Oh, wow.
여기 있는 상자를 다 치워야겠어. 애기야 조심해, 나와. 됐다. 자, 점프! 조심히 오라고. 점프! tv우먼, 애기를 잘 부탁해.
문제 없다고.
좋아 좋아. 이제 애기 내가 데려갈게. 애기야 걱정하지 마. 아이차. 방방이 탈까? 방방이. 아유, 상자가 왜 이렇게 많아? 싹 다 치워버려. 드디어 도착했다. 너 이리 와.
꺼져! Wow.
와, 이제 여길 빠져나갈 수 있겠다. 오, 문을 어떻게 열지? 아하, 됐다. 우와, 뭐야? 스키비디 토일렛이 가득하잖아.
대포로 혼내주자.
좋아, 대포로 공격! <laughs> 뭐야, 이거 너무 재밌잖아. 신나게 다 부셔버려. <laughs> 스키비디 토일렛 아주 킹받쥬. 아무것도 못하쥬. 아, 뭐야, 왜 문이 닫혀? 열어줘. 우와, 열렸다. 다시 신나게 퍼붓자. Fire fire. 불도저 toilet부터 잡아. 불도저 toilet. 아싸, 보내버렸쥬. Wow, nice. 뭐 작은 녀석들은 금방 다 깨진다고. <laughs> 마지막! 잡아라! 게임 클리어! 드디어 제대로 탈출이다. 어? 뭐야? 시네마맨? 왜 이제 왔어, 시네마맨?
나는 시네마맨이 너무 좋아.
tv우먼, 이제 나가자고. 여기 화살표로 가자고. <laughs> 탈출 성공! 너무 고생했어, tv우먼. 사랑해. 아잉, 부끄부끄. 자, 일단 탈출했으니까 폭죽을 터뜨리자고. <laughs> 자, 애기야, 생과일 주스 한 잔 마셔. 우리 애기는 맨날 기저귀만 차고 돌아다니네. 애기야, 여기 마술 보따리가 있단다. 한번 열어보렴. 음료수 계속 먹이기. 방방이 태워줄까? <laughs> 재밌지? 나도 방방이 오랜만에 타니까 너무 재밌다. <laughs> 어? 애기야, 왜 이래? 애기야, 위험하다고. <laughs> 폭죽을 터뜨려. <laughs> 어, 뭐야? 애기 얼굴을 그렸잖아. <laughs> 역시 tv우먼은 춤을 잘 춰. 자, 그럼 애기야, 이번엔 뭐하고 놀아볼까? 탱탱볼 가지고 놀아볼까? 나와라, 탱탱볼. 어, 어, 야, 뭐야? 왜 이렇게 탱탱볼이 많아지는 거야? 그만, 그만. <laughs> 탱탱볼로 방방이 타볼까? <laughs>
나도 방방이 한번 타볼래.
그래, 엄청 재밌지? <laughs>
티비베이비랑 같이 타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
이대로 끝나면 너무 아쉬우니까 티비걸이랑 같이 스키비디 토일렛 배틀 한번 해봐야지. tv우먼 언제 오는 거야? 어, 왔다. tv우먼 안녕. 우리 오늘 재밌게 놀아보자구. 아이, 부끄부끄.
시방아, 적당히 해라.
<laughs> 왜 질투나니? 티비우먼은 애교도 너무 많다구. 아우 귀여워. 자, 내려가보자구. 우와, 다 세팅돼 있네. tv우먼, 우리 여기로 내려가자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기다려, 같이 가자구. 간다, 점프.
아싸, 청취 성공. 자, 그럼 이번엔 스키비디 토일렛 부대와 titan camera man, 스피커맨, 신호등맨까지.
신호등맨은 뭐야?
신호를 잘 지키라는 거지.
뭔 소리지?
스키비디 토일렛 부대는 간단하게 이렇게 소환해봤다구.
좋아, 그럼 길게 기다릴 것도 없다고. 바로 시작해보자고.
가자!
Three, two, one, go!
우와, 뭐야? 몇 명 안 되니까 진짜 리얼하게 싸우는데? 어? 어떻게 된 거지? 불도저 토일렛 혼자 남았잖아. 타이탄 스피커맨은 죽었나봐. 타이탄 카메라맨하고 타이탄 신호등맨이 신나게 패버리는데? <laughs> 역시 카메라맨이 승리한다구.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자, 오늘은 그래피티스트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디.